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드디어 모세를 부르시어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 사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오랜 시간 기다리셨고 그리고 모세를 이끄셨고 다듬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세 앞에 나타나 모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 사명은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지만 하나님의 꿈이기도 합니다. 모세보다 하나님이 더 원하시고 기다리셨던 하나님의 꿈이죠. 무슨 꿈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통에서 구원해내어 하나님의 나라인 복된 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꿈을 아담의 타락 이후부터 계속해서 갖고 계시며 이루고 계시는 꿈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꿈에 의해 구원받은 자들이죠. 주님을 통해 죽음의 죄값에서 구원되어 영원한 하늘나라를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며 살아야 할 자들입니다. 우리를 통해 고통 가운데 있는 그리고 죽음과 심판 가운데 있는 이들을 구원해내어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야 합니다. 그 사명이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이죠. 우리를 통해 많은 이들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로 인도되어지는, 그리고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면서 사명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지 세 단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평소처럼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산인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 불타는 떨기나무를 봅니다. 광야나 사막에서 이 떨기나무가 스스로 불에 타는 경우는 흔하다고 합니다. 모세는 그래서 흔히 보는 그 모습에 생각 없이 지나치다가 다시 돌아섭니다. 불 붙는 것은 흔한데 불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타지 않는 것은 흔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모세의 삶 가운데로 내려오셨습니다. 이때 모세의 나이 팔십 세이죠. 사십 세 때 그렇게 혈기 넘치고 야심차게 시작했던 그 야망과 비전이 사십 년 동안 다 없어졌습니다. 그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길었겠습니까? 그 긴 시간 동안 모세의 마음은 얼마나 온갖 마음이 다 들었겠습니까? 처음에는 억울함, 분노, 원망 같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꿈을 위해 히브리 사람을 구원하려 했는데 하나님은 왜 안 도와주시고 막으시는지, 히브리 사람들은 왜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나를 배척했는지, 애굽 사람들에 대한 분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억울한 분노를 넘어서서는 자책과 후회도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그때 그렇게 나서지 말걸, 그냥 애굽 사람으로 살걸, 왜 내가 히브리 사람을 구한답시고 지금 이 꼴이 무엇인가. 그러다 체념과 허무까지 간 다음에 아무 소망 없는 그때, 아무런 소망 없이 하루하루 무의미하게 살 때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때 나타나신 것입니까? 그때가 돼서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모든 힘과 모든 소망을 잃게 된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려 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죠. 우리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릴 뿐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내 힘과 내 의를 내려놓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단계인 거룩한 변화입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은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거룩한 땅은 그 땅이 거룩해서 거룩한 땅이겠습니까? 그 땅은 원래 양들이 지나갔던 땅이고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수도 없이 지나갔던 땅입니다. 그 땅이 어떻게 거룩할 수가 있습니까? 그 땅이 거룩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땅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떨기나무는 히브리어로 스네라고 합니다. 스네라는 단어의 뜻은 보잘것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떨기나무는 보잘것없는 나무이죠. 광야의 흔하디 흔한 나무이고 히브리어로 보잘것없는, 별 볼일 없는 나무입니다. 그 나무에 하나님이 내려오십니다. 불에 타게 하시는데 불길이 일어나지만 타지 않는 나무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해 보잘것없는 불에 타서 없어질 그 나무가 거룩한 나무요, 불에, 불에 타지 않으면서 불이 붙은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 나무를 통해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보잘것없는 너희지만, 불에 타 없어질 너희지만 나로 인해 너는 거룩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또한 보잘것없는 떨기나무입니다. 그런 삶이죠. 그러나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보잘것없는 나무가 아니라 거룩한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거룩한 삶이 될 것이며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거룩한 땅이 될 것이며 우리 또한 거룩한 이가 될 것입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 삶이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있는 모든 땅이 거룩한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할 사명을 주십니다. 이것이 세 번째 단계인 사명을 받는 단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거룩함을 알게 하신 후에 모세가 할 사명을 말씀하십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해내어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해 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모세 혼자 힘으로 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니죠. 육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약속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칠 절 말씀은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의 고통, 부르짖음, 근심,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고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에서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구원해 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은, 육 절과 칠 절은 구원해낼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내가 그들을 구원해내기로 약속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부터 이삭과 야곱을 거치면서 지금까지도 나는 너희들을 구원해낼 것이고 그렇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되거나 취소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스스로 이루어내시죠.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해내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의 고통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내 백성이라 말씀하시죠. 내 백성, 내 아들, 내 딸들, 그들의 고통과 부르짖음과 근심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십니다.
내 자녀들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떻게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팔 절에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구원해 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가서 내 백성을 구원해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이 사명, 내 백성을 구원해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라는 그 말씀은 모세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려가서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 모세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지만 그 사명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지만, 우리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종하며 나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숙해 하는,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과 하나님의 부모 같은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만한 일을 찾고 기다리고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능히 감당해 내기를 원합니다. 보잘것없는 떨기나무 같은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거룩한 주의 자녀로 변화시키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 다른 모든 이들이 주님 안에서 거룩한 자녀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